천연 지시약인 음, 붉은 양배추를 가열해서 어, 붉은 양배추 지시약을 만들었습니다. 이것을 각각의 어, 용액에 어, 넣었더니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되는데요. 하나씩 알아보면 여기는 처음에 어, 염산이 있었습니다. 염산. 두 번째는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, 네, 아세트산입니다. 식초에 들어있죠? 어, 식초. 가정에서 식초를 가지고 이용하면 어, 이런 색깔을 관찰할 수 있고요. 자, 세 번째는 수돗물이에요. 어, 양배추 지시약을 처음 가열해서 어, 만들면 이렇게 보라색이 나타나거든요. 어, 요게 양배추 지시약입니다. 자, 이쪽은 이제 산성이죠. 어, 산성을 나타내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은 염기성입니다. 첫 번째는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. 어, 우리말로는 탄산수소 나트륨이죠. 수소 나트륨. 어, sodium bicarbonate, sodium hydrogen carbonate고요. 어, 베이킹 파우더. 네. 집에서는 이걸 이용해서 실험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NaOH, 네, 수산화나트륨입니다. 아, 수산화나트륨이고요. 아, 요거는 가장 어, 바깥쪽이고요. 어, 요 안쪽에 있는 게 요게 에, 순서가 바뀌었습니다. 엔에이치 쓰리, 아, 암모니아수입니다. 암모니아수. 사례대로 색깔 한번 관찰해 보면 염산일 때는 아주 붉은색을 나타내고 있죠. 예. 그 다음 아세트산의 경우에는 약간 핑크빛이 도는 붉은색이고요. 어, 수돗물에 넣었을 때는 약간 푸른빛, 아, 바다 색깔이 나네요. 그 다음에 원래 양배추 지시약은 약간 보랏빛. 음. 그 다음에 약한 염기성인 어, 탄산수소 나트륨을 넣으면 어, 이렇게 초록빛이 살짝 납니다. 그 다음에 암모니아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연두 색깔 빛이 났고요. 마지막으로 강한 염기성인 수산화나트륨 중에서는 어, 노란색이 나타납니다. 어, 이렇게 양배추 지시약을 이용해서 어, 다양한 액성에서의 색깔을 알아보았습니다..